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제단 주의 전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에 주여 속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위해, 자녀들을 위하여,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 사업장을 위해, 일터를 위하여 간구하며 기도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출근하며 퇴근하며 또 직장에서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온라인으로 함께 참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기도에도 주님 함께 응답하여 주옵소서. 동두천에 중앙교회를 세우셨으니 중앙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나타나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나님 성도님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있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은혜가 저희 안에 임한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은 잠언 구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잠언 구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더하리라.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내게 유익할 것이나 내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아멘. 오늘은 과거 삼십 년 어, 안 적어 갖고 왔어요. 네. 역대 최고 기온은 어, 이천이십일 년도 어, 영상 십이 도였고요. 역대 최저 기온은 이천이십이 년 영하 십삼 도였다고 합니다. 평균 최고 기온은 영상 오 도이고 평균 최저 기온은 영하 사 도였다고 합니다. 오늘 최고 기온은 영상 육 도이고 최저 기온은 영하 칠 도라고 합니다. 제가 저 밖에 우리 이쪽에 수도꼭지가 야외에 하나 있잖아요. 저는 걔를 보면서 잠깐 이제 근심이 들어요. 제가 겨울이 오기 전에 열선을 똘똘똘 말아가지고 덮개로 탁 덮어놔야 되는데 항상 생각만 있었지 오래 못했거든요. 그 밖에 있는 수도가요, 지하로 연결되어져 있는데 그게 직수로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개가 얼면은 요 그 지하에 있는 그 계량기 쪽이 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보온재조로, 보온자재로 이렇게 쌓여져 있는데 약간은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틀어봤어요. 저 가끔 틀어보거든요. 물이 나오나 안 나오나. 꽁꽁 얼어 있었는데 오늘 물이 쫙 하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기뻤습니다. 어, 어떤 표현이냐면 이제 겨울이 다 갔구나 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님께서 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봄에는요, 만물이 다시 자라잖아요. 다시 새 생명이 피어나잖아요. 이것처럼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성도님들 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시적으로 우리에게 추위도 있고 더위도 있고 따뜻함도 있지만 추워야 되고 더워야 되고 또 적당하게 따뜻할 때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저희들이 먹고 사는 것처럼 성도님들의 인생에 고난도 있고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고 눈물도 있고 즐거움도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요, 우리들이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오늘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게 만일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뭐 하면은요? 지혜로우면, 너가 지혜로우면, 너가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내게 유익할 것이나.
어, 내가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나에게 어, 무엇을 줘요? 유익하다라는 거예요. 뭔가 유익한 것을 나에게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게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해 보셔도 돼요. 괜히 하나님 앞에서요, 저희가 아는 척 할 필요 없어요. 모르는 거는 그냥 모르는 거예요. 내가 영어 못하면은 못하는 거지 뭐. 그거 뭐 내가 영어 얼마나 써먹고 살아요. 뭐 우리들이 뭐 저기 뭐 미국인하고 대화할 정도로 영어 할 일이 별로 있으세요? 없어요. 해외 가서요, 살아보세요. 그러면요, 대부분 한인들하고 사시고요. 네, 그리고 마트 가서 물건 사는 정도의 언어지, 뭐 우리들이 뭐 이렇게 막 대화하는 것처럼 얼마나 대화하겠어요. 근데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잖아요. 뭐 모르면 모르는 거죠. 뭐 어떻게 하겠어요. 자, 근데요, 이렇게 있, 기록되어져 있어요. 내가 만일 거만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거만하면 큰일이에요. 지혜롭다라는 거는요, 내가 모르는 것을 정당화시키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제가 앞에서 어, 우리가 뭐 영어를 뭐 해봐야 얼마나 잘해야 되겠어요. 하지만 공부해야죠. 그것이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무시하는 게 지혜가 없는 거예요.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고 배우는 것이 지혜인 거예요. 모르는데 아는 척하면서 공부 안 하는 게 미련한 거예요. 모르는데 아는 척하고 나서면 사고 나는 거예요. 모르면 몰라, 모른다 하고 아는 사람에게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 그래야만 그 사람의 지혜가 나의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요. 오늘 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만일 거만하면, 그렇죠? 이제 내가 만일이에요. 만일. 내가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자, 누가 해를 당한다고요? 내가요. 거만한 자가 같이요? 혼자요? 혼자 해를 당한대요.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성도님들, 거만한 자 하면은 어떤 느낌이 드세요? 아, 저 사람 참 거만해. 저 사람 거만해. 하면 어떤 느낌 받으세요? 어떤 사람 같으세요? 이런 사람입니다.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람에 대한 배려가 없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요, 사회생활 잘 안 됩니다. 자기만 아는 거예요. 자기만 알아요. 그런 사람은 거만합니다. 자기만 아는데 인간관이 안 좋아요. 인간관이라고.
나는 뭔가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고 너는 낮은 자리에 있어요. 원래는 나와 함께한 사람들을 내 위로 올려주어야 되는데 사람이 인간관, 거만한 사람들은 자신보다 항상 사람을 밑으로 내려놔요. 이러한 사람의 행위는 제가 과거 어렸을 적에 어, 장사한다고, 장사 한번 해본다고 덤벼들었을 때 일이에요. 저희 아버님이 어, 상가도 아닌 상가 비슷한 곳, 그러니까 옛날에 상가였겠죠. 거기다 가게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조그맣게 가게를 얻었어요. 근데 그 앞에는요, 마당이 넓어서 차를 두 대 댈 만한 공간이었어요. 근데 성도님들 그 앞에다가 차를 대버리면 어떤 상황이 오냐면 이게 자판을 못 깔아요. 자, 생각이 있는 사람은요, 차를 대던 사람은요, 거기다 차를 대요, 안 대요? 보통은 안 되죠. 주인이 바뀌었으니까요. 주인이 바뀌었는데요, 차를 대던 이십 대 여성분이에요. 아마 그도 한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초반 정도 됐을 거예요. 어, 그분이요, 주인이 바뀌었는데도 삼 개월째 차를 그 자리에 고-, 계속 대는 거예요. 자판을 깔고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그 자리에다가 계속 자리 주차를 해요. 동네에서요, 목소리 좀 내시는 엄마가 있, 엄마였어요. 큰 소리도 내고, 어, 막 그, 그렇죠. 막 높은 사람들도 알고 그런, 그런 사람이었어요. 차를 빼달라고 하면은요, 무시를 해요. 네가 뭔데? 니까짓 게. 이런 느낌을 받아요. 결국은 육 개월 만에 뺐어요. 분쟁은 했고 싸웠어요. 인간관, 사랑관, 배려 그 부분이 없으면은요, 내 존재 자체가 타인들로부터 무시를 받는 거예요. 상대방에 대한 배려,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내 안에 없으면 나는요, 거만한 자가 되고 나의 거만으로 인해서 내가 해를 당하는 거예요. 거만한 자들이 해를 당할 때에 내뱉는 표현들은 그런 거죠. 못난 것들이 나를 해한다. 못난 것들이 나를 해한다. 저것들은 왜 이러느냐 하면서요, 자신의 삶을 절대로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지혜가 지혜를 더한다고 했습니다.
내 안에 거만함이 있다면, 나도 모르는 거만함이 있을 수 있어요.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도요, 있어요. 근데 아직 발견 안 됐을 뿐이에요. 제가 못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저의 거만함을요, 성도님들이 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 누구만 못 봐요? 저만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혹이라도 나에게 거만함이 있거든 그 거만함을 깨워 주옵소서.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성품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지혜가 지혜를 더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세상에서 교훈된 말씀을 듣거든, 교훈된 말씀을 듣거든 하나님 듣게 하시고 저희의 삶에 근본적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가정을 위해서, 일터를 위해서, 성도님들의 삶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